Charlie's Math.
자, 우리 지수법칙 들어가기 전에 이거부터 확인해 볼게요. 자, 2 더하기 2 더하기 2. 얘를 어떻게 표시합니까? 얘는 계산을 하면은 6이 되겠죠. 자, 얘를 2 더하기 2는 4. 거기에다가 다시 2를 더해서 6. 이렇게 계산하신 분 있습니까? 아마 없을 겁니다. 다들 2 곱하기 3은 6. 이렇게 계산을 했을 겁니다. 자, 이렇게 여러 번 더하는 것을 곱하기로 간단하게 나타내는 거죠. 그럼 여러 번 곱하는 것, 2 곱하기 2 곱하기 2는 어떻게 나타내면 될까요? 그렇습니다. 우리 1학년 때 배웠던 것대로 2의 세제곱이라고 표시를 하게 되는 거죠. 즉 2를 3번 연속해서 곱한 것, 그게 2의 3승이 되는 겁니다. 자, 이런 지수들을 이용을 해서 지수 법칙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2의 3승 곱하기 2의 2승을 한번 알아봅시다. 2의 세제곱이라는 것은 2를 3번 곱한 게 되는 거고요. 거기다가 다시 2를 2번 곱한 것, 2 곱하기 2를 한 번 더 곱해줍니다. 그러면은 2를 총 5번 곱하게 되는 거니까 이런 공식이 나오겠네요. 2를 3번, 2번 더해서 2의 5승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자, 그래서 a의 m승 곱하기 a의 n승이라는 것은 a의 m 플러스 n승이라고 나타낼 수 있습니다. 자, 나누기도 한번 볼까요? 나누기 같은 경우는 자, 2의 3승 나누기 2의 2승을 한번 봅시다. 얘는 분자에 2가 3번 곱해져 있는 거고요. 분모에 2가 2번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약분을 하게 되겠죠. 약분을 하게 된다라는 것은 분자에 있는 2의 3승, 즉 3에서 분모에 있는 2의 제곱 2를 빼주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빼서 2의 1승 이렇게 나타내게 되겠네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a의 m승 나누기 a의 n승이라고 하면은 a의 m-n승 이렇게 나타내게 됩니다. 자, 이걸 이용해서 얘를 풀어보면은 공식대로 풀면은 2의 2-3승으로 해서 2의 마이너스 1승이 나오게 됩니다. 근데 실제로 계산을 해보면은 얘는 분모는 2가 3번, 분자에 2가 이렇게 2번 있게 되는 겁니다. 얘를 약분을 하게 되면은 2분의 1이 되네요. 즉 2의 마이너스 1승이라는 것은 2의 2분의 1승, 2의 2분의 1하고 같아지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같은 요령으로 2의 2제곱 나누기 2의 2제곱 얘를 한번 봅시다. 그러면 얘는 2의 2-2승 이 돼가지고 2의 0승이 되겠죠. 근데 얘도 마찬가지로 실제로 계산을 해보면은 분모 분자에 각각 2가 두 번씩 이렇게 들어있는 겁니다. 얘를 약분을 하게 되면은 1이 되는 거죠. 즉 2의 0승은 1이 됩니다. 자, 얘를 잠깐 정리를 해보면은 A의 1승이라는 것은 A, A의 0승은 1이 됩니다. 자, 모든 수의 0승은 1이 된다라는 거 얘는 잘 봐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A의 마이너스 1승이라고 표시하지 않고 A분의 1 이렇게 표시한다라는 것, 얘도 눈여겨봐 놓으시면 되겠습니다.